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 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칠십삼 쪽에 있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역대하 십사 장은 우리 아비야의 아들 아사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유다 셋째, 셋째 왕이죠. 그리고 이 아사를 보니까요, 열왕기와 역대하에서의 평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던 왕으로 여러분 평가는 받지만 그의 통치는 하나님을 의지했던 전반부와 그렇지 못했던 후반부로 나누어집니다. 여러분, 전반부에 해당되는 본문은 아사의 통치를 상세히 기록하고 있으며 또한 십사 장부터 십육 장에 걸쳐서 보면 그 아사의 신앙개혁과 그리고 구스 사람 세라와의 전쟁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한 믿음을 자세히 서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비야가 죽고 난 뒤 아사가 오늘 성경에 보니 십 년간 평안을 누렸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십 년간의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결과입니다. 성경 그대로 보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이 땅의 모든 상황을 넘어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참된 평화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입니다. 그렇다면 이 평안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가 있습니까? 본문을 통해서 먼저는 거룩한 삶을 사모할 때에 얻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사에게 평안을 주시는 이유, 성경은 그가 선과 정의를 행했기 때문이라고 기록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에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여기서 좀 직역해 보면 이러한 뜻입니다. 여호와의 눈에 어떻게 해요? 선하고 옳은 것을 행하였다. 여기서 눈이 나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해당되어지는 베아네, 베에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보니까 배와 아인이라는 두 단어가 합쳐져서 두 눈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말로 듣고 느낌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즉 하나님이 눈으로 보신다. 즉 보시고 최종적으로 여러분 판단하셔서 결론을 내리셨다. 어떻게 해요? 아사가 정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는 것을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삶, 코람데오에서 사는 삶이 별로 중요하지 않게 여길 수 있지만 여기 본문에 빗대어 본다면 매우 중요한 삶입니다. 이처럼 그는 유다에 망연했던 그런 우상을 회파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회복하는 계획을, 즉 계획을 여러분, 개혁을 여러분 단행했던 인물이 아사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거룩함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평강을 베푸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도 불안은 찾아오지요. 걱정도, 걱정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통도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찾아오는 이유 그 대부분이 사실 우리 죄 때문에 찾아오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지어서 마음이 불안할 수도 있고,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걱정이 올 수도 있고, 우리가 어떠한 잘못된 결정을 함으로 말미암아 온 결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괴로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온 그 죄악이 어느새 우리의 삶의 평화를 깨뜨리고 마는 그런 할 때에도 우리는 오늘 거룩한 삶을 유지해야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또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까? 있다면 여러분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있다면 분명한 태도를 우리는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평안 가운데 살기를 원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도 보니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본문 육 절에도 그렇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멘. 여러분, 아사의 형통함에 관해 성경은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라고 하는 전형적인 역대기의 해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안을 주셨다. 여기서 평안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그것은 쉬게 하다, 평화롭게 하다, 그리고 머물게 하다, 만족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한 측면의 평화가 아니라 우리의 몸이 정말 쉬는 평안, 육체적인 것이죠. 때로는 어떤 것입니까? 정신적으로도 평안한 그 평안, 그리고 상황적으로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 만족함까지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평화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적으로 전쟁이 없는 상황, 그리고 물리적으로 물리적인 휴식이 제공되는 그 시간들이 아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와 같이 아사는 영적인 안식과 심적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 십 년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또한 우리가 평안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그 다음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때 얻어지게 됩니다. 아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사모한 왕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누가 찾아옵니까? 구스 사람 세라가 군대 백만 명을 거느리고 그들이 찾아옵니다. 아니죠. 전쟁을 일으키려고 옵니다. 그러나 아사가 보유한 군사력은요, 오십팔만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약한 자를 보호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요. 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십일 절에 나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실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이 염려와 근심으로 너무 쉽게 넘어지는 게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연약함 중에 기도할 때에, 더 나아가 우리가 힘 가운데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주저앉아 있을 때에 그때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환난 가운데 우리의 큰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혹시나 벼랑 끝에 매달린 여러분 새끼 독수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이 절벽에 매달려 있다라는 사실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절벽에서 떨어지는 순간 언제든지 누가 오겠습니까? 아버지 독수리나 어미 독수리가 날라와서 큰 날개를 펴서 그 새끼 독수리를 받아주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이 오늘 시편 사십육 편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평강을 맛볼 수 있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온갖 죄를 잘 살피고 물리칠 때에 우리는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있는 어려움, 염려, 걱정이 있다면요, 내려놓읍시다. 저도 여러분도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베푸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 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뿐만 아니라 승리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